오늘 양주시민축구단의 선발 명단 짚어드리겠습니다. 구상민 골키퍼, 김태호, 이준형, 윤철현, 김태현, 황정현, 이진석, 정상호, 김원겸, 김태욱, 유동곤, 김성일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여주시민축구단의 선발 명단입니다. 김희 골키퍼, 김민석, 이길주, 한성찬, 김희망, 이정진, 박종환, 김성현, 권강한, 유, 주시현, 파트리키, 오주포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있습니다. 자. 네, 심판의 휘슬과 함께 이천십구 K 쓰리 리그 베이직 플레이오프 양주시민축구단과 여주시민축구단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붉은색 유니폼의 여주시민축구단, 그리고 푸른색 유니폼의 양주시민축구단입니다. 다시 뒤를 받치고 있는 상황. 슈팅!
오, 네.
펀치! 중거리 슈팅 맞불 작전 양주입니다. 선방하는 김희 골키퍼.
자, 거리감은 있었지만 디펜스 라인들이 계속해서 조금 처진 형태, 박스 안에 포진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양팀 선수들이 좀 공간이 나면 슈팅을 주저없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양주의 윤철현의 슈팅. 자, 안쪽에 이준영 선수도 위치하고 있고요. 올라갑니다. 안쪽에서 자, 잡는 과정 왼발 슈팅! 골! 양주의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윤철현.
자, 분명히 어쨌든 세트피스에 대한 강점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양주.
네,
세컨 볼 싸움에서의 또 볼을 지켜낸 이후에 잡지 않고 왼발 터닝슛으로 자, 홈에서 뭐 기분 좋은 네, 선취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홈에서의 선제골 윤철현. 일단 이렇게 양주가 먼저 미소 짓습니다.
자, 경기 초반 뭐 윤철 선수의 좀 위협적인 중거리 슈팅이 있었는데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본인이 공격 가담한 이후에 자, 조금은 흐름이 경기 초반 여주에게 있었다면 윤철현이 네, 선취득점, 선취득점을 네, 만들어냈습니다.
네, 김성일 감독을 기쁘게 만드는 양주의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득점 상황인데 뒤쪽으로 흘렀던 세컨볼 왼발로 마무리 지었던 윤철현 선수입니다.
그렇죠. 선수들에게 좀 볼의 시선이 쏠려 있었고 세컨 볼 처리에 대한 미숙, 그리고 라인 자체가 너무나 내려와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골문 앞쪽으로 선수들이 좀 집중적으로 좀 포화가 돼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 좀 프리 찬스로 슈팅을 할 수 있는 찬스가 마련이 됐어요.
여주의 이길주 선수가 볼 처리가 미숙했는데 그것을 놓치지 않았던 윤철현 선수였습니다. 김태현 앞쪽으로 띄워줍니다. 헤더 세컨볼 잡아내고 박스 안쪽 슈팅!
자, 슛!
골! 추가골! 다시 양주의 추가골이 터집니다.
자, 지금도 세, 자, 지금도 세트피스.
이 대 영.
자, 세컨 볼에 대한 강점. 자, 계속해서 뭐 세컨 볼에 대한 강점을 이어가면서 조금은 타이밍 빠른 슈팅이 있었지만 사실상 김희 골키퍼가 좀 처리할 수 있는 코스로 볼이 왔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볼에 대한 집중력이 조금 아쉬우면서 자, 초반 흐름이 상당히 좋았던 여주, 좀 이른 시간 계속해서 좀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양주 이진석의 추가골. 양주가 이 대 영 두 걸음 앞서 나갑니다.
그래서 지금도 선수들의 뭐 세컨 볼에 대한 강점은 상당히 있었고 타, 슈팅에 대한 타이밍 자체가 상당히 빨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김 골키퍼가 조금은 그렇죠, 막아줄 수 있는 코스, 슈팅 자체가 좀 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처리할 수 있는 범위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자, 다리 사이로 빠져서 좀 시야적인 방해가 있었을까요?
예,
조금은 네, 아쉬운 실점이 이어졌습니다.
건네받았습니다. 주시현이 오른쪽으로 내줬고요. 올라갑니다. 반대편 헤더! 자, 둔탁하게 맞고 나갔습니다. 여주시민축구단의 코너킥.
자, 지금도 측면으로 연결된 패스, 크로스 자체가 상당히 날카로웠습니다.
예. 자, 지금 오른쪽을 통해서 공격 작업 펼쳤던 상황인데 김희망 선수의 크로스 이후에 헤더까지 일단 코너킥을 얻어냈습니다. 파트릭 왼발 슈팅!
오우! 자,
역그물! 파트릭의 슈팅이었습니다.
자, 파트릭 선수가 좀 가까운 포스트를 향해서 좀 슈팅을 시도를 했습니다.
네.
자, 왼발잡이기 때문에 어쨌든 각도 자체가 나오고 좀 벽을 넘기는 듯한 형태의 슈팅을 좀 시도를 했어요.
예. 앞쪽으로 투입 올라갑니다. 왼발 슈팅!
슛! 자,
오른쪽 빗나갑니다.
자, 지금도 디펜스 라인이 박스 안에 많기 때문에 여주 선수들도 공간이 났을 때는 좀 지체 없이 슈팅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회심의 슈팅을 보여줬던 권강한.
자, 지금도 공간이 네, 이정진이 지금도 측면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아, 이정진 선수, 선수군요. 네. 자, 이제 추가 시간까지 흐른 상황입니다. 심판의 휘슬과 함께 이천십구 K 쓰리 리그 베이직 플레이오프 양주시민축구단과 여주시민축구단의 전반전 이 대 영으로 양주가 앞선 채 마무리가 됐습니다.
케이쓰리리그 내에서도 상당히 뭐 이적이 많잖아요.
예, 심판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후반전 경기 출발합니다. 왼쪽에 양주, 오른쪽에 여주입니다. 섰습니다. 주시현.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김민석. 김민석의 왼발 크로스 안쪽 헤더! 왼쪽입니다.
자,
자, 지금 박희표 선수의 헤더 처리였습니다만 골망을 흔들지 못했습니다. 자,
있어서 어쨌든 어린 선수들은 좀 뭐 축구와 공부를 병행하는 모습들도, 자, 찬스예요.
자, 황정현 선수입니다. 황정현, 황정현 슈팅!
자, 찬스입니다. 슛!
골! 양주의 세 번째 골! 황정현 선수입니다.
자, 황정현이 뭐 득점 단독 이 위로 올라설 수 있는 자, 득점을 만들어냈고, 역습 상황, 여주의 공격 숫자가 많기 때문에 뒷공간에 대한 불안 요소, 그것을 양주가 잘 연결을 시키면서 저희가 K 쓰리 리그 뭐 선수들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었는데 역습 상황에서의 양주의 추가 득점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삼 대 영을 만드는 황정현. 이번 시즌 본인의 열세 번째 득점포가 가동됩니다. 삼 대 영.
자, 뒷공간의 패스, 본인이 스피드로 이겨냈습니다.
네.
자, 황정현 선수가 이 수비수를 제쳐내고 마무리까지. 자, 침착한 마무리 다시 보시죠.
스피드를 이겨내고 한, 한 그렇죠. 한성찬 선수의 좀 바디 밸런스의 타이밍을 좀 이겨내면서 힘싸움에서 이겨냈어요.
네.
스피드와 힘싸움 이겨내면서 골문으로 들어가면서의 인사이드 마무리. 자,
오늘 여주의 왼쪽 측면을 집요하게 좀 공략했던 황정현 선수의 발에서 득점포가 가동됐습니다. 다시 박종환 올라갑니다.
마무리 단계에서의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오른발 슛!
그렇죠.
펀칭! 구상민 골키퍼 세이브입니다.
자, 지금처럼 뭐 왔을 때는 더 과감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선수들이.
네. 자, 모처럼 만에 회심의 슈팅을 날렸던 상황. 구상민의 오른손이 빛났습니다. 한성찬 올려줍니다. 안쪽 헤더!
헤더! 자,
떴습니다. 회심의 찬스 김성현.
자, 뭐 헤더 슈팅의 좀 타이밍 자체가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예, 자, 지금 노마크 상황에서의 프리헤더였는데,
헤더 찬스에서의 자, 그렇죠. 볼에 대한 좀 낙하지점 자체를 좀 잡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예, 네.
분명히 있습니다. 선수가. 자,
네, 심판의 긴 휘슬과 함께 이천십구 K 쓰리 리그 베이직 플레이오프 양주와 여주의 맞대결 삼 대 영으로 양주가 여주를 꺾고 이제 춘천으로 향합니다.
자, 뭐 올 시즌 압도적인 양팀의 전력을 보여줬습니다.